말씀의 빛. 매주 이 시간에는 강남등대교회 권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오늘은 교회를 교회 되게, 예배를 예배 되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성전을 정화하는 일이 두 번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또한 신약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시지요. 정화한다라는 것, 이것은 원래 상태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히스기야 왕을 볼까요? 역대하 29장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릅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소개되어 있어요. 그는 모든 성전의 문을 열고 수리했습니다. 이 일을 위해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16일에 걸쳐서 성전을 정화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 즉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도 먼저 자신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한 후 일을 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전의 더러움은 인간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분노로부터 왔음을 잘 알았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한번 가볼까요? 마태복음 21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신 후 하신 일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특별히 12절 보시면 예수님의 방법이 나오는데요. 그 방법은 놀랍게도 내쫓으시고 엎으심이었습니다. 누구를 내쫓으셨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무엇을 엎으셨을까요? 바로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배와 상관없는, 성전과 상관없는 모든 사람들을 다 거절하시고 거부하셨으며 내쫓으셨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 시대 성전은 돈 버는 곳이었습니다. 소위 제사장 같은 지도자 계층이 앞장서서 제사용품을 가지고 돈을 버는 수단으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 집을 가리켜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한다라는 것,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을 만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고속도로의 시작점에 보시면 만남의 광장이 있지요. 경부 고속도로를 기준으로 서울에도 있고요, 저 부산에도 있습니다. 또한 중부 고속도로를 보시면은 이제 하남에도 만남의 광장이 있지요. 자, 이곳에서 함께 만나 같이 가라는 뜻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대화하는 곳이에요. 성경은 교회를 만민의 기도하는 집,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모든 사람이 기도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겁니다. 누구나 다 올 수 있고 어린아이서부터 노인에게까지, 또한 교회 처음 나온 분부터 시작해서 30년, 40년 넘게 일평생 신앙생활 하신 분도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면 내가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성전에서 하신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역대하 7장 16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예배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 강도의 소굴이 되지 않고 하나님만을 경험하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같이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신 후 하신 일을 볼까요? 그것은 바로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4절을 보시면요, 성전 안에 맹인과 저는 자들이 있었고 그들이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셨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율법에 보시면 이들은 부정한 자였습니다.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 이들을 쫓아내셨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환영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모든 아픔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장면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성전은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고 나음을 입을 수 있는 장소라는 거죠. 그리고 회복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고 또한 우리의 모든 아픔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장소라는 것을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성전에서 하신 일을 볼까요? 그것은 바로 성전을 성전되게 하셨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15절 이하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이 행동에 대하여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노했습니다. 화를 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며 특별히 성전을 정화하시고 맹인과 저는 자들을 환영하신 그리고 고치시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죠. 또한 그들은 성전에서 노래하는 아이들의 목소리 때문에 화를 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예수님은 완전히 다르게 생각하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아이들의 찬미가 온전하게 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성전을 성전답게 예배를 예배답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성전에 울려 퍼져야 될 소리는 기도 소리와 찬양 소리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성전과 상관없이 매매하며 돈을 버는 모든 사람들을 쫓아내셨습니다. 반면 성전을 사모하며 나온 모든 병자들을 환영하셨고 고쳐주셨습니다. 또한 아이들을 환영하셨고 그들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성전을 완성했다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인하여 성전이 정화되었습니다. 성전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제 벌써 10월이 지나갑니다. 더 늦기 전에 내 몸과 마음의 모든 더러운 것은 씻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용서하시는 우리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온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강남 등대교회를 섬기는 권진 목사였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등대교회 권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성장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2-566-9303번, 서울전화 02-566-9303번 강남등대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빛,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